오늘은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모든 불신과 슬픔, 아픔과 절망을 깨뜨리신 부활의 소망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길 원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해주고자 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족보가 기록된 1장과 예수님의 탄생이 기록된 2장으로 시작된 마태복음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기록된 27장으로 마치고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부활이 기록된 28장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세 마디로 압축하면 예수님의 탄생, 또 예수님의 십자가, 또 예수님의 부활이 그렇게 될 것이며, 이것을 또 두 마디로만 압축하면 십자가와 부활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활은 예수님의 생애의 꽃이요 열매인 동시에 부활은 모든 성도들의 소망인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이란 십자가의 고난의 과정을 거쳐야만 나타나는 영광이므로 십자가가 없는 부활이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면에서 예수님의 생애가 십자가와 부활로 압축되어질 뿐 아니라 또한 십자가와 부활은 성경 66권을 압축한 것이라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어둠과 빛, 수난과 영광으로 대비되는 십자가와 부활 중에서 주님의 부활에 대해, 그것에 대해 말씀을 선포하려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실 때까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고, 또 예수님을 지극히 사랑하였던, 그리고 십자가를 지켰던, 십자가 앞에서 지켰던 그 여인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으며, 물론 대제사장들과 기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더더욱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은 누가 믿든 믿지 않든 아무 상관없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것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이 다시 사신 것은 우리도 모든 고난 후에 영광스러운 부활을 입게 될 것을 확신시켜주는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입게 될 부활의 소망이 더 뜨겁게 되어 그 소망 때문에 모든 고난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우리 성도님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본문의 말씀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본문의 뜻을 이해하고 본문이 주는 교훈을 찾고 그 교훈을 우리들이 일상 속에서 어떻게 적용하며 살 수 있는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맨 먼저 부활 시에 나타난 이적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본문 1절에 보면 안식일이 다하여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라고 되어 있어 주님의 부활의 시간을 대략 알려주고 있습니다. 안식일이 다하여 갔다는 말은 안식이 끝났다는 말로서 안식일이란 토요일 해질녘이면 끝나는 것이며 안식 후 첫날이란 주일 아침, 우리가 지금 지키고 있는 이 주일 아침 먼동이 트는 그 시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주일 아침 일찍 무덤에 와 보니까 무덤이 비어 있었으므로 그 주님의 부활은 바로 이른 새벽에 되어진 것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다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 금요일 오전 9시에 못 박히시고 3일째 되는 그 안식 후 첫날에 주님께서 예언대로 부활하셔 무덤이 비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에 의해서 죽음에 이르렀던 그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에 의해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여인들이 무덤에 왔을 때 큰 지진이 났고 천사가 하늘로 내려와 무덤을 막혀있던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아 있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주님의 부활 시에 이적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지진이란 하나님께서 강림하여 역사하실 때 나타나는 현상이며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해 주는 것으로 자주 언급되는 단어입니다. 즉 예수님의 부활이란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함께 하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여인들이 무덤에 오면서 누가 무덤문을 막아둔 큰 돌을 굴려줄 수 있을까 하고 걱정하며 와보니 이미 돌이 굴려져 있었더라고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누가 이 돌을 굴려주었는가 했을 때 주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돌을 굴려주었다고 했습니다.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너무 우리가 많이 들어왔던 말이라 생각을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천사가 왜 돌을 미리 굴려 주었을까요? 무덤에 들어가 보면 보고 시체가 있었던 것은 무덤에 들어가 보고 시체가 없음을 확인함으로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하기 위해서 미리 무덤의 문을 열어둔 것입니다. 죽은 지 나흘 만에 살아난 나사로의 무덤에서도 무덤 문을 막힌 돌을 굴려내었는데 그때는 죽은 나사로가 무덤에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 그 무덤에 있던 돌을 굴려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무덤은 부활의 증인들이 들어가 보도록 하려고 미리 무덤의 문을 열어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막아둔 무덤에서도 나오실 수도 있고 문을 닫아둔 방에도 들어가실 수 있는 그런 몸으로 부활하셨지만 우리 인간은 들어갈 수도 나갈 수도 없기에 미리 돌을 옮겨 놓았던 것입니다. 3절에 보니 그 천사의 형상이 번개 같고 그곳은 눈같이 휘었다고 했습니다. 즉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임을 쉽게 식별할 수 있도록 찬란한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4절에 보면 무덤을 지키던 군인들이 빛난 옷을 입은 천사를 보고 무서워 떨며 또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용감한 군인들이 왜 이렇게까지 무서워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을까요? 큰 지진이 일어났고 천사가 나타났으며 무덤이 비어 있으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알고 심히 그들은 무서워 떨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두 번째로 부활 후에 여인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에 보니 천사가 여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라고 했습니다. 천사는 여인들에게 분명히 너희는 무서워 말라라고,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군인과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인들은 무서워 죽은 자 같이 될지언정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들이 주님을 얼마나 사랑했던 것을 잘 알며 너희들을 돕고자 주님의 보내심을 받고 여기 와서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눈여겨볼 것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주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사셨음을 강조하기 위한 의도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6절에 보면 천사가 예수님의 시체를 찾는 그 여인에게 무덤이 비어있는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빈 무덤인 이유는 그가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살아난 것은 갑자기 되어진 것이 아니라 그가 살아계셨을 때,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말씀하시던 대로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그걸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천사는 여인들에게 와서 그가 누웠던 곳을 보라고 했습니다. 무덤에 들어가서 눈으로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주께서 부활하셨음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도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고 주님께서 분명히 죽으셨다가 다시 사셨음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에 가셨기 때문에 갈릴리에서 제자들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라는 말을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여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던 제자들이 갈릴리에 도착하기 전에 주님께서는 이미 부활하시어 갈릴리에 먼저 가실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창세 이래 모든 일반 사람과 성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죽은 무덤의 그 차이, 우리 주님이 묻혔던 그 무덤과의 차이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시체가 없는 빈 무덤이란 것입니다. 8절에 보니 이 말을 전달하는 여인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게 하려고 다름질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지진이 일어났고 또 무덤 문이 열렸으며 빛난 천사를 보았고 천사로부터 주님의 부활 소식을 전해 들었으니 단순히 주님의 시체에 기름을 바르려고 무덤을 찾아왔던 이 여인들로서는 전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을 보고 들었으므로 정말 무서워 떨기도 하였고 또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 기쁜 소식을 들었기에 그들은 주님을 다시 만날 수 있을 기대 속에 무서움과 그 기대로 엇갈린 감정이 그들 마음을 지배했을 것입니다. 9절에 보니 여인들이 달려가는 도중에 예수님께서 이 여인들에게 나타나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인들에게 나타나셔서 평안하냐 하시니 여인들이 주님께 나아가 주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주님을 그렇게도 사랑한 그 여인에게 주님께서 부활 후 맨 처음 나타나 주신 것입니다. 찾는 자에게 나타나 주시고 그를 사랑하는 자에게 넉넉히 보상해 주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자들이 나아가 발을 붙잡고 경배했다고 했으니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도 보고 또 손으로도 만져봄으로 기쁨이 충만했을 것입니다. 10절에서는 기쁨과 함께 두려운 마음에 있는 여인에게 무서워 말라고 위로하시면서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천사로부터 전해들은 부탁을 다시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부탁받게 된 것입니다. 이 여인들은 실망하여 주저앉아 있는 제자들에게 역사상 가장 위대한 소식을 전하는 사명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목격한 증인으로서 서게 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자기를 버리고 도망친 제자들을 형제들이라는 친근한 단어를 쓰시고 또 버리고 도망친 그들을 다시 갈릴리에서 만나 주실 것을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목자의 죽음과 함께 흩어졌던 양떼들을 부활과 함께 다시 양떼들을 모으시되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부르셨으니 또 부활 후에도 갈릴리에서 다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부활의 증인으로 크게 쓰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을 불신케 하려는 유대 지도자들의 궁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11절과 12절에 보니 여자들이 떠나고 나니까 경비병 중 몇 사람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 자기들이 보고 들은 대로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의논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즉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순간에 경비병들도 대제사장에게 부활의 소식을 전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경비병들은 지진이 나고 무덤 문을 막고 인봉한 돌이 굴려졌으며 또 무덤 속에 예수님의 시체가 없고 천사가 나타나서 여인들과 이야기했으며 또 예수님을 살아나셔서 갈릴리에서 제자를 만나게 될 것이라는 등 그들이 듣고 본대로 분명히 대제사장에게 보고했을 것입니다. 이 보고를 들은 대제사장들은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했다고 했으니 분명 산헤드린에서 모여 의논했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 의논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틀림없으니 지금까지 자기들이 저지른 모든 죄를 회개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 구원에 이르도록 했을까요? 아닙니다. 은 30에 가룟 유다를 매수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제 군인에게 돈을 많이 주고 매수하여서 거짓 증거를 하도록 하자고 결론에 이른 것입니다. 거짓 증거란 경비병들이 자는 동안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를 도적질하여 갔다고 소문을 퍼뜨리게 하는 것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혹시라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도적질하여 가지 못하도록 빌라도에게 가서 호소하며 경비병을 시켜 단단히 지키도록 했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이것을 맡은 경비병들은 책임을 다하여 지켰을 것입니다. 그것이 한 명, 두 명이 아닌 10여 명의 경비병들이 엄한 명령을 받고 잠을 잔다는 것은 납득이 가지 않는 일일 것입니다. 또한 제자들은 무서워서 다 도망가쳤는데 경비병들 몰래 시체를 도적질해 갔다는 것 역시 설득력이 없음에도 다른 말로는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할 수 없었기에 그렇게 거짓말을 퍼뜨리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시체가 도난당했다면 당연히 경비병들이 빌라도로부터 문책을 받게 될 것이므로 유대 지도자들이 빌라도에게 잘 말해서 징계를 받지 않도록 해주겠다고 단단히 약속하는 것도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그들의 관심은 진리에 있지 않고 오직 편법과 술수에 있으며 자신들의 이익을 도모하는 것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결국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나 유대인들에게 회개할 그 마지막 기회마저도 주어졌음에도 그들은 그 기회를 저버렸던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가룟 유다를 비롯하여 이 세상에는 회개할 그 마지막 기회를 놓친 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두 부류의 부활의 증인들을 만났습니다. 부활의 아침, 첫날 아침에 주님의 부활을 보고 들은 주님의 사랑하는 여인과 제자들이 있었다면 같은 부활을 본 경비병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부활의 증인들은 다른 길로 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두 증인들은 똑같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 보면서 무서워 떨었습니다. 그런데 경비병들은 진리를 거짓으로 꾸며서 부활이 없었던 것으로 덮으려고 음모를 꾸미는데, 그런데 증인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여인들과 제자들은 주님의 부활이 되어 전 세계로 부활의 진리를 전파하는 일에 사용되었음을, 그 증인으로 사용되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제자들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지속적으로 모든 민족과 모든 언어권의 사람들에게 부활의 주님을 전파하여 이를 믿는 모든 이에게 부활의 소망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여인과 제자들처럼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능력을, 권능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서 있는 곳에 우리 예수님께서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부활 신앙은 불완전한 믿음을 온전케 해주고, 또 부활신앙은 사단의 권세를 물리칩니다. 그 부활한 신앙은 신비로운 역사를 체험하게 합니다. 부활신앙은 실패자에게 소망을 줍니다. 그 부활신앙이 제자들을 완전하게 변하게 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인생이 180도로 달라져서 부활의 증인이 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사도행전 2장 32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그리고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면 수많은 사람에게 수많은 오해를 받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부활을 증거하는 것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네로 황제 때에 부활을 믿는 신앙인들은 식인종이라는 오해를 받았습니다.
성찬식에 대한 오해입니다. 또 부도덕한 무리라고 오해를 받았습니다. 아가페 사랑을 나누니까 성적으로 부도덕하다고 했습니다. 상업을 방해한다고 오해받았습니다. 또 가족을 파괴하는 자라고 오해를 받았습니다. 노예를 그리스도인으로 만든다고 노예 도둑이라는 오해도 받았습니다. 황제 숭배를 반대한다고 해서 반정부주의자, 무정부주의자라는 오해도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목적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후 예수님께 제자를 부르셨을 때 이에 12를 부르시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주님과 함께 하기 위해서, 둘째는 전도하게 하기 위해서, 셋째는 영적 권세를 가지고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게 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능히 돌들도 아브라함의 후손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처럼 못났고 무능하며 답답한 사람을 택하셔서 사용하는 것은 우리에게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제자들을 볼 때 속 좁고 소심하고 성급하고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통해 부활의 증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만이, 예수님만이 세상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일어날 수 있는 최대의 비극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교회에 전도하는 교인이 없다는 것입니다. 무장해제를 당하는 것입니다. 신앙인을 무장해제하는 것은 전도의 관심을 제거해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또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이 시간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깨닫고 믿음으로 나갈 때 우리의 삶의 현장이 부활을 증거하는 현장이 될 줄 믿습니다. 또 오늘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서 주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또 우리가 살아가는 그곳을 우리가 증인으로 또 살아갈 수 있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실 것입니다. 울며 주저앉아 있는 자가 아니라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성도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